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진행의 김혜정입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원주 합동카 공업사 대표이자 한라대학교 기계자동차공학부 엄정식 겸임 교수 모시고 자동차 정비에 대해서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겨울철 차량 점검하고요. 또 안전운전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자동차 엔진이나 엔진 오일, 타이어, 또 배터리, 자동차 부품 기능, 또 주행거리에 따른 관리 방법이라든가 자동차 이상 증상, 또 자동차 관련 자격증 관련해서도 좋습니다. 자동차와 관련된 모든 정비 궁금증 전화 주시면 전문가의 상담 지금 바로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용할 상담 전화번호 알려드립니다. 이용할 상담 전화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고요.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라대학교 기계자동차공학부 엄정식 겸임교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이제 요 이, 삼 일.
네,
네.
네,
이렇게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 자동차들도 뭐 이상 증상들이 좀 있습니까? 날씨와 관련해서?
네.
네.
어, 사람이 갑자기 추워지면 적응을 못하듯이, 예, 그죠.
감기 걸리듯이. <laughs>
이게 기계 장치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적응하는 시간이 사실 필요하긴 한데, 어, 더군다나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는 대부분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저온에서 아무래도 더 차가운 온도로 내려가게 됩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에 따른 이제 뭐 문제점들이나 또 이제 뭐 component들이 이제 틀어진다던가 이런 문제점들도 생길 수 있고요.
음.
그래서 문제는 이제 뭐 사람한테 생기는 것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럼 날씨가 추워지면 자동차 여러 가지 부품 중에서 어느 부품들이 좀 문제를 많이 일으키나요?
아, 날씨가 아무래도 추워지게 되면은 다 이제 아무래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부동액, 그다음에 연료계통, 그리고 어, 타이어, 그다음에 이제 해마다 고생하시는 이제 배터리 그 부분들이 아무래도 좀 크게 다가오죠.
음, 음,
어, 제일 큰 거는 아무래도 이제 운전자분들이 느끼시기에 가장 큰 게 배터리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이 이제 타이어.
음, 타이어.
예. 그 다음에 삼 번이 부동액.
예.
요렇게 정도로 될 수 있겠습니다.
음, 오늘 이 순서로 좀 <laughs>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제 시동을 걸면 여름에는 부드럽게 걸렸던 이 시동이 겨울에는 유난히 소음이 많이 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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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건 왜 그런가요?
네. 어, 어, 소음이 많이 나는 경우가 아무래도 이제 추워지게 되면은 우리가 이 금속이나 플라스틱들이 수축을 하면서 이 틈 같은 게 벌어져서 외부 소음이 잘 들어오기도 하고요.
네. 음. 아. 네.
그 다음에 이 차량에 달려있는 촉매나 컨버터들이 활성화 온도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온도까지 급격하게 몇 이제 올려야 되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그렇게 하려면 알피엠을 강제로 올려주고요. 그래서 시동을 처음에 걸면 뭐 천오백, 이천 알피엠까지 막 치솟았다가 예, 예, 그리고 가만히 놔두면 떨어질 거예요.
음. 올라가죠. 예. 음, 음.
그 증상이 겨울 되면 아무래도 추우니까 온도를 더 많이 올려야 하니 이제 좀 더 높게 오래 지속이 되니까 시끄럽다고 느끼시기도 하고요.
음. 어, 시동 걸 때 소음이 나니까 차 이상이 있나?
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아, 네.
그리고 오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추워지니까 점도가 이제 버거워져서 점도가 높아지니까 오일이 순환이 되는 이제 온도 온도까지 그 소음이 더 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좀 뻑뻑하게 올라가니까.
네, 그렇죠.
예. 자, 그럼 배터리는 아, 상담 전화 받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저기, 예, 저, 소나타 뉴라이즈인데요.
네.
음, 뉴라이즈요.
소나타?
네.
네, 네.
예, 뉴라이즈인데, 제가 바디 청소를 했거든요, 며칠 전에.
아, throttle body 청소요?
예, throttle body 청소를 했는데, 그, throttle body 청소하면서 이래 뒤다 보니까 매니폴드 안쪽으로 왜 오일이 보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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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뉴라이즈 얼마나 타셨을까요? 주행거리가?
뭐, 주행거리는 한 이십만 타,
아, 지금 오일이 그 많이 비치진 않고 그냥 이- 이 살짝 보이는 정도일 거예요.
그 안쪽이 보이는 거지, 매니폴드 안쪽으로 눈, 눈에, 예.
네. 근데 그 부분은 이제 그 우리가 이 순환이 되거든요. 공기가 순환이 되면서 그 안에 유증기도 다시 그 안으로 돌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얘네가 이제 흡착되는 경우가 있어요. 고이거나.
음.
그래서 크게 문제가 생겨서 그렇다기보다는 대부분 이 throttle body cleaning을 클리닝이 필요한 차들은 그 유증기가 많이 도는 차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body cleaning을 할 때 보면 그 안에서 이제 온도나 유속이 떨어지니까 그 안에 고여 있기도 해요. 홈 같은데.
아, 고여 있다가 뒤로 들어가나요, 그래?
아, 아니요. 그게 이제 그 안에 그렇게 있는데 그 흡기 밸브 쪽으로 들어가도 뭐 영, 이 이상이 있지 않을 양만큼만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럼 그 상태에서 내가 트-, 아, throttle body 끼는 상태에서 시동 걸어 플럭 나오겠네, 그죠?
throttle body 띄워놓은 상태에서 그, 그 시동을 걸으시면 안 되고요. 그냥 그거는 throttle body를 클리닝을 하거나 따로 이제 매니폴드 클리닝을 할 때 이제 그때 이제 제거를 하게 되는데 뭐 특별히 많지 않으면 심하게 고여 있는 게 아니라면은 그냥 놔두셔도 무관합니다.
네. 음.
아, 그게 많이 고일 수도 있나요?
어, 많이 고이는 경우는 이제 엔진이 이제 고장이 나서 압력이 안 맞던가 이런 경우라서 그런 이 그런 경우는 정말 드물고요. 그 소나타 뉴라이즈 엔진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고여 있는 증상은 정상입니다.
아, 아, 그리고 이제 제가 그, 후라크를 그 한 십이만 킬로에 제가 갈았는데요.
네, 다시 한 번만요.
십이만 킬로에 후라크를 한번 갈았어요.
아, 네.
갈면서 보니 그 일 번, 일 번 뿌라크가 기름이 약간 비쳐 있어요.
네. 네.
묻어 있어요.
아, 그, 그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로커 커버라고 부르는 흔히 이제 현장에서 이제 잠바 커버라고 부르는 맨 위에 커버 있죠.
네, 잠깐
예. 그 가스켓 혹시 작업 따로 하셨나요?
아, 안 했어요. 그냥 그래도 뭐 많이 나올 정도는 아니고 뭐 찐바도 안 하고 그러니까 약간 비, 빛이 묻을 정도니까
네. 아, 아, 그 가스켓 작업하시면 그 가스켓이 이제 둘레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플러그 자리에도 하나씩 들어가거든요.
아니,
네, 그쪽 부분이 경화가 되면서 오일이 유입될 수 있습니다. 뭐 오일이 비쳤다고 하면은 그래도 웬만하면은 이 로커 커버 뜯어가지고 가스켓 작업 받으시는 거를 좀 권장드릴게요.
큰 문제는 없는데요, 다니는데.
다니시는데 큰 문제는 없는데 그게 지속되다 보면은 이제 그 안에 오일이 계속 실린더 내부로 들어가서 연소가 되면서 그, 네, 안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헤드 작업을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아니요, 헤드가 아니고 로커, 이 로커 커버 가스켓 작업만 하시면 돼요.
하고 위에 뚜껑 열
네, 위에서 이제 빼, 위에 흘러있던 게 내가 플러그를 빼면서 묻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엔진 오일은.
잠바 커버를 끼고 전에 해라 이거죠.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웬만한 용어들은 다 아시나 봐요. 남성분들은, 남자분들은.
네, 근데 이제 문제가 현장에서 쓰는 용어랑 저희가 이제 가르치는 용어랑 다르다 보니까 그걸 이제 항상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해요.
네. 아, 그렇죠. 음. <laughs> 네. 예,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자동차 정비 상담하고 있습니다. 합동카, 아, 합동카 공업사 대표이자 한라대학교 기계자동차공학부 엄정식 겸임 교수 모시고 자동차 정비 상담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 이용하실 상담 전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배터리는 어떻게 좀 점검을 해야 될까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그 테스터기가 이제 업체마다 거의 가지고 있거든요.
예, 예. 음, 음, 네.
그래서 그 배터리 측정 장, 배터리 점검 장치 가지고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것도 이제 오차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음.
하지만 뭐 딱 이제 심각하다고 느낄 경우에는 정비사들이 알아서 이 배터리를 차에서 탈거를 해서 측정기로 테스트를 해서 배터리 자체의 수명을 봐주기도 하니까요.
음, 음.
어, 거기에 있는 기계로 하시는 게 가장 좋겠고요. 이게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네, 네,
상담 전화, 네, 또 받아야 되겠습니다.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원주에서 개인 택시를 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네.
네, 지금 팔만 킬로 뛰었거든요. 그래서 저, 어, 엔진 오일은 한 칠천, 팔천에서 한 번씩 교환하고요.
네, 네.
네, 미션 오일은 몇 킬로에 하면 될까요?
어, 지금 신차로 뽑으셔서 팔만 킬로 정도 주행하셨다고 하는데, 이제 택시 하시, 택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일 주행을 하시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지금 일단은 시- 보통은 차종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케이파이브예요.
아, 그러시면은 한 보통 저희가 일반 이제 일반인들 기준으로 뭐 장수명이더라도 팔만 킬로에는 교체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그 우리가 무교환식이라고 알고 있는 그 미션들이 대부분 그 이제 사용자 설명서에 보시면은 가혹 조건에선 팔만 킬로에 교체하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네,
근데 그 가혹 조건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가혹 조건에 해당이 돼요.
네, 네,
그래서 팔만 킬로, 지금 팔만 킬로 타셨으면 지금쯤 한번 확인해서 교환하신, 교환하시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주행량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뭐 고속 주행이 많으셨다 이러면 조금 앞당기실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뭐 차량 운행량이 조금 줄었다 싶으면 조금 뒤로 미루셔도 되는데 평균 팔만 정도로 그냥 이때 교환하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럼 미션 오일은, 아, 저, 엔진 오일은 칠, 팔천에 한 번씩 교환하면 되나요?
네, 혹시 그 대기 중에 그 이제 차량 대기하실 일이 많으시잖아요.
네,
대기 중에 그 시동 계속 걸어 놓으시죠?
네. 예, 거의 하루, 조, 조- 뭐, 하루, 뭐, 계속 운행하고, 그냥 저 대기 중에도 시동은 안 끄죠.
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뭐 오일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이제 오일 그 교환하실 때 오일 성능을 좀 이제 따져 가지고 하셨을 때 오일 성능이 좀 나온다고 하면 칠, 팔천도 가능하신데 보통 이제 일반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반 차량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만 킬로 정도 타는 오일이어야 지금 한 칠, 팔천 정도 쓰실 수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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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보통 이제 그냥 순정 오일로 넣으실 경우엔 칠, 팔천 정도 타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그거보다 좀 이제 오일이 내가 쓰던 게 아닌데 좀 이상하다 싶으시면 좀 일찍 교환하시는 것도 이제 차를 많이 쓰시니까 그 감각이 사실 일반 오너들보단 많이 좋으신 편이거든요.
네, 네,
대부분 이제 택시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그 엔진 잔진동이 좀 늘거나 이런 포인트를 잡으셔서 교체하시는 것도 이제 방법이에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자동차 정비 상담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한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실 곳은 칠육사 육삼삼오 번, 칠육사 육삼삼육 번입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합동카 공업사 대표이자 한라대학교 기계자동차공학부 엄정식 겸임 교수 모시고 자동차 정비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 오늘 상담 전화가 많습니다. 계속해서 상담 전화 연결합니다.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베라크루즈 이천구 년 사월식인데요.
네.
그때 나온 차가 뭐 에스 원 엔진이 어쩌고 그러는 것 같고요.
네.
그 두 가지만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 지난 사월 달에 검사했을 때 매연이 십팔 정도 나왔는데 밖에서 냄새는 너무 많이 심해서 매니폴드와 이지알하고 동아샤를 다시 끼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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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도 동일해요. 그거 하나 하고 타이어의 그 티피엠에스 센서 안에 들어있는 타이어 안에 있는 거를 교환을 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브랜드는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가 갈아도 계속 티피엠에스 메시지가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게 뭐 순정품이나 뭐 이런 관계가 있는지 이거 두 가지 좀 여쭤보는데요.
아, 그럼 일단 첫 번째로 매연 여- 물어보신 거부터 답변을 좀 드릴게요.
네.
어, 그러면은 그때 동아시아 교체하실 때 인젝터 분사량하고 이런 거 혹시 검사 받으셨나요?
네. 어, 받았다고 하는데 저 자료는 못 받아봤는데요.
아, 그 제가 보기에는 지금 불완전 연소, 뭐 흡기 매니폴드까지 다 청소하셨으면 사실 흡입 공기 때문은 아니고 연료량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커요.
네네.
이 디젤 같은 경우에는 공기량, 연료량은 정해져 있고 공기량에 대해서 이제 조절이 되는데 공기량, 이제 공기량은 제대로 들어오는데 이 매연이 많이 나온다.
네.
그럼 불완전 연소다. 이렇게 판정을 합니다. 근데 아니면은 불완전 연소, 이, 이제 불완전 연소이거나 또는 연료량이 너무 과하거나. 근데 지금 봐서는 인젝터 한번 점검, 인젝터랑 고압 펌프 쪽, 연료 라인 쪽 한번 점검을 한번 받아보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고요.
음, 네, 거기에서요.
그다음, 네,
잠깐만요. 그, 인젝터가 이제 분사할 때 공기의 압력이 뭐 정상이냐 여부는 우리가 테스터기를 꽂아서 테스터로 보면 이상 메시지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다 그러면 인젝터 쪽에서 분사에 관련되거나 과펌프 그쪽에 문제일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키로수가 보통 베라, 네.
좀 많아요. 삼십삼만 킬로.
예, 그러면은 베라크루즈 이천구 년식에 삼십삼만 정도 타셨으면 인젝터 한 번도 교체하신 적 없죠?
<laughs> 네. 교체는 안 했어요.
네, 그러면 인젝터 쪽 보시면 거의 잡힐 겁니다. 이 차량은.
그러니까 인젝터에 동아시아로만 해서도 잡힐까요?
네. 아니요, 동아시아 말고요. 그 인젝터 자체에 그 검사를 통해서 분사량하고 이런 걸 조정을 해야 됩니다.
아, 그래. 분사량이요?
네.
아, 예, 예. 그 다음에 티피엠에스 관계는 그 순정품만 써야 되나요?
어, 티피엠에스 말씀을, 네, 그렇죠. 티피엠에스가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순정품이 아닐 경우에 고장 코드가 계속 올라올 수 있고요.
네.
그 이제 오작동을 하- 하는 걸 겁니다. 모듈에서. 근데 이게 모듈 타입이 아니라 그냥 아마 사제로 다루셨으면 바퀴 쪽에서 그냥 다이렉트로 통신, 내가 보는 모니터 쪽으로 올라오는 통신 방식일 거예요.
어, 모든 게 다 그렇지 않나요? 거기에서 이게 통신으로 예, 모니터 쪽으로 보내주는 거 아닌가요?
아, 그 순정품은요. 네, 순, 네, 근데 순정품은 모듈이 좀 정밀하게 돼 있어서 모듈을 따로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이제 일체화돼 있다 보면은 성능이 좀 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정밀도 면에서는 사실 사제품은 저희는 권장을 안 드리는 이유가 이런 오작동 때문에 저희가 따로 권장을 드리진 않아요.
음, 순정품.
네,
근데 그 정비소에서 얘기는 음, 테스터를 타이어 각각이 해보면 이상이 없는데, 어, 조금 타다 보면 뭐 A, A, A라는 이제 앞바퀴 일 번에서 그랬다가 또 괜찮다가 뒷바퀴 이 번에서 그랬다 또 뒷바퀴 괜찮다 뭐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꾸 이상이 뜬다고 그러는데 그런 경우는 왜 그럴까요?
네, 네. 아, 센서 오차도 있고요. 걔가 이제 그 제품마다 다르겠지만 sensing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오류가 날 수가 있어서 네, 뭐 한쪽에 댐핑, 네, 압력을 검출하는 방식이 좀 다르거든요.
네. sensing 방식이라면 뭐 그
차종마, 이 제품마다.
타이어 속에 들어있는 그, 그거 문제인가요?
네.
어, 음, 그러면 순정품이냐 여부가 관건인가 보네요.
그래서 그거는 아마 네, 장착 제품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품이 워낙 시중에 많이 풀려 있는 상태라서 네, 그건 제품 자체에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래야 될 것 같군요.
네.
예, 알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자동차 정비 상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차 운행하시면서 이상 증상들 그냥 간과하지 마시고요. 전화해서 바로 지금 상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고요. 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겨울철에 특히 이제 배터리가 잘 나가는 이유는 뭘까요?
겨울철에 이제 추워지면서 그 우리가 쓰는 배터리는 사실 안에 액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음.
판이 이제 배터리 극판이 있고 그 주변을 이제 액체가 채우고 있는데 추워지게 되면 그 액체 유동성이 떨어지면서 저항값이 올라가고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류는 나오 있는 상태인데 우리 얘네가 유동성이 떨어지니까 적게 나오게 되죠.
음.
그러니까 적게 나오고 미처 못, 이 내보내질 못하는 상태에서 우리가 시동이 안 걸린다고 계속 걸다 보면 여름철에 뭐 배터리만으로 크랭킹을 했을 때 뭐 다섯 번 정도 된다고 하면 겨울철에 한 두세 번이면 방전돼 버리거든요.
네. 어, 그럼 시동 계속 안 걸릴 때 계속 걸면 더 방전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방전만 빨리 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수명 자체로 봤을 때는 여름보단 겨울이 배터리 자체 수명은 길지만 이 저항이 올라가면서 아무래도 전기 유동성이 떨어지니까 네, 그거에 대해서 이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음. 네. 음, 음.
방전 속도도 더 빠르고.
작년인가요? 겨울에 나- 날씨가 한데 많이 추워졌을 때 난리 났다고 들었어요.
네.
시동이 안 걸려서 자동차들이 거의가.
그때 그쵸.
네.
그리고 그때 배터리 품귀 현상까지 와가지고 차를 실제로 세워놓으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음. 예.
네.
그러면 운행을 안, 안 해도 시동이 안 걸립니까?
네. 운행을 안 해도요.
예.
차량에는 이 잔류전기라는 게 항상 흐릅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완전히 떼놓지 않는 이상 잔류전기가 흐르면서 방전을 시키고 있고요.
음. 네.
더군다나 요즘에 블랙박스 다 달, 다르시잖아요.
네, 네, 네.
블랙박스가 달려있는 차량들은 그게 더 심하고요. 계속 작동을 하니까요.
아, 밤에 계속 블랙박스가 빡 깜짝 깜빡깜빡하니까 이게 전류가 흐르는 상태에서 어, 네, 상담 전화 계속해서 받습니다.
네. 네. 그래서 더 심하게 되죠. 네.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그 갤러퍼가 삐걱삐걱거리거든요. 그래서 구루, 구루스를 쳐달라니까 뭐가 막혔는지 안 쳐지더라고요.
아, 아, 갤로퍼 그 하, 하부 소음 때문에 정비소를 가셨는데 구리스를 좀 이렇게 주입을 해달라고 하니까 막혔다고 안 해준다는 말씀이시죠?
예,
네, 그 갤로퍼 같은 경우는 하부 부품의 그 볼 부분이 요즘처럼 밀폐 타입이 아니고 밀폐 타입으로 구분은 되어 있는 데도 있는데 대부분 지금 그 구리스 니플이라고 부르는 주입구가 따로 있습니다.
예, 예.
근데 그 니플이 아무래도 자주 사용하지 않는 부분이기도 하고 외부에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막혀요. 그래서 그 부분이 막히게 되면은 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구리스를 주입을 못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 니플을 따로 이제 교체를 해보거나 뭐 청소를 해봐야 되는데 사실 그 니플 자체가 막힘 정도가 그게 워낙 미세한 구멍이다 보니까 어, 그 안에 부품이 이미 손상이 돼서 안쪽에서부터 이미 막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 네. 음, 아,
네. 그래서 그거는 아무래도 그 가시는 정비소에서 정밀 진단 한번 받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거, 그, 그런 거는 자동차 검사할 때 이렇게 걸리지는 않죠?
네.
그런, 그런 거 막혔다, 막.
네, 검사할 때 걸리진 않는데, 어, 아무래도 하부 부품이다 보니까 그런 애들이 이제 유격이 발생이 되면 우리 사이드 슬립이라는 걸 검사를 합니다.
예. 예.
검사 때.
아,
그래서 이 만약에 이 휠 alignment와 연관이 있는 곳이라고 하면 사이드 슬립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뭐 권고사항이라든지 부적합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가시기 전에 한번 점검 받고 가시는 건 권장을 한번 드릴게요.
예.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배터리 겨울에 어떻게 좀 관리를 해야 될까요? 뭐 따뜻하게 뭐 덮을 수도 없고 말이죠. 차 내, 내부에 있으니까.
아, 아, 따뜻하게 덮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아, 그래요?
원래는. 네, 제, 더 좋은 거는 지하 주차장의 온도가 일정한 데 넣어 놓으시는 게 가장 좋은데, 그게 여의치 않다고 하시면은 무릎 담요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네.
수건이나. 수건이나 무릎 담요 덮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차 본네트 열고 그 배터리 위에다가 담, 무릎 담, 담요를 씌워 놓으라고요?
네, 열고 덮어놓고, 예, 네, 씌워서 닫아 놓으셨다가, 그리고 시동을 이제 그 덮으실 때 제일 좋은 거는 사실 시동 끈 직후에 덮으시는 게 가장 좋은 게 엔진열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네, 따뜻해지죠.
아. 네. 음, 음. 그렇죠.
그러면은 이 나중에 아침에 시동을 걸 때 그때도 조금 온도가 온기가 아무래도 좀 아주 노출되어 있는 것보다는 좀 나은 상태고요.
음. 아, 네. 그러면 시동 걸기 전에는 다시 담요 걷어내고.
어, 그, 네. 네, 아, 시동 걸고 빼셔도 상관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괜찮아요? 음.
배터리는 그 엔진 벨트 쪽하고 정반대 방향에 대부분 장치가 돼 있, 있어서 괜찮습니다.
음. 네. 예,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원주 합동카 공업사 대표이자 한라대학교 기계자동차공학부 엄정식 겸임 교수 모시고 자동차 정비 상담해드렸고요. 내일 이 시간에는 감성부동산 임혜수 공인중개사 모시고 부동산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